네, 여러분 오늘 드디어 비밀 프로젝트로 진행되고 있는, 예, 오늘 드디어 이제 시공을 하는데 장비들도 막 크레인도 오고 막 여러 가지들 오기 시작하는데 어머니 몰래 지금 이거를 설치를 해야 돼가지고 어머니는 지금 다른 데 잠깐 어디 친척네 집에 놀러 가셨는데 어제 가셔가지고 오늘 하루 만에 이걸 얼른 다 끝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침부터 다들 지금 공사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과연 지금 이 허벌판인 옥상이 어떻게 남영자 존으로 변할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결혼도 아직 못한 늙은 아들의 효심 어머니 이해해 주시고 약소하지만 생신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도 오늘 같이 공사에 참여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 떼약볕에서 힘든 공사가 될 것 같은데 지켜봐 주시죠. 여기 칸 맞춰서 자르면 돼요?
이렇게 자르시면 돼.
어떤 고객이 제일 싫으세요?
예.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처음에 딱 여기를 해달라 그랬는데 그럼 이제 우리도 이제 계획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한 2시면 끝나고 가겠다.
네.
근데 딱 끝나니까 밑에 좀 더 해주세요. 저기 하니까 또 저기 좀 더 해주세요.
자꾸.
<laughs>
선생님, 여기 한 다음에 저기 밑에 좀 더 좀 해주셔야 되는데. <laughs> 야, 거기 선풍기. 좋아. 시원하다. 바닥에 밀어넣고요?
다들 끝까지.
끝까지 밀어넣고?
틀면 안 되고.
이렇게요?
그렇지, 그렇지. 나 옆에 있어도 돼요? 응? 난 멀리 가야
멀리 가신다고요? 왜요? 고!
가세요.
아우, 힘들어.
이제 들어도 돼요.
와. 어? 괜찮게 쓴 것 같은데?
진짜 이거 어머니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검색하고 여러 군데 진짜 많이 알아봤는데 매트프렌즈 딱 그 유튜브가 있어가지고 그거 보고 연락드렸잖아요.
예.
유튜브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유튜브 한 지는 한 2달? 3달?
두 달이요?
네, 2달, 3달?
아, 구독자 몇 명이죠?
41명 있습니다.
41명?
예. 좀 빌려주세요, 구독자죠.
저기 몇 명인지 아시죠?
예, 예.
예. 이거 아마 나갈 때쯤 되면은 8만 예상합니다.
<laughs>
지금 쭉쭉 늘고 있거든요.
제가 만약에 8만이 되면 여기 마당에 잔디 다 깔아드릴게요.
예. <laughs> 이거 나갈 때 8만 되면은?
무보수로, 예, 이거 나갈 때 8만 되면 제가 마당 다 깔아드리고 제일 친하신 분 선물로 하나, 서비스로 하나 해드릴게요.
예. 예. 진짜요?
예, 약속드릴게요.
이거 뭐 집에다가 원하는 사람 있으면 이걸 하나 해주신다고요?
이거보다 평소 조금 작게.
예. <laughs> 그러면은 저기 우리 매트프렌즈도 구독자 좀 늘어야 되니까 잘 나가고 있는 옹테레비에서 홍보할 수 있는 시간 저기 15초 드릴게요. 우리가 좀 비싸가지고.
예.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조잔디 이제 납품하고 시공을 하고 있는 매트프렌즈입니다. 저렴한 가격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저렴한 가격으로 납품 및 시공해 드릴 테니까 많이 연락 주세요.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그 집안에 인조 잔디로 좀 집안을 좀 꾸며보고 싶다. 어? 그리고 내 건물에 아니면 내가 뭐 운동하는 곳에 뭐 하고 싶다 하신 분들 언제든지 매트프렌즈로 연락 주세요. 저도 뭐 연락처 같은 거 몰랐는데 매트프렌즈 보고 연락을 드렸거든요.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되는 것 같네요. 네! 아우, 드디어 오늘, 야, 진짜 도대체 얼마가 걸린 거야, 시간이. 야, 떼약볕에서 고생을 한 보람이 있습니다. 드디어 저희 어머니 생신 선물 남영자 골프존이 완성됐습니다. 와, 진짜 뒤지는 줄 알았어. 나 이거 다 탔지, 나 지금 막 거지꼴이야. 아, 저희 어머니 생신 선물이니까 뭐 힘이 들어도 즐거운 마음으로 했습니다. 이 매트 프렌즈라고 서비스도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막 이런 것도 원래는 힘든데 막 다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이 서프라이즈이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는 예, 여기에 지금 이런 게 생긴지 아예 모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를 깜짝 놀라시게 한번 눈 가리고, 옛날에 뭐 깜짝 콘서트 뭐 그런 거, 게릴라 콘서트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게릴라 선물로 어머니를 한번 놀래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모시러 가볼게요. 됐어. 자, 남영자 씨, 잘 놀다 왔어요?
네. 네.
자, 여기 난간 잡고, 응?
네.
여기 계단 앞에 계단 있어. 응.
어허, 무슨 일인지 갑자기 아들이 장님을 만들었는지 이건 뭔 일이야 이게?
<laughs> 자, 조심, 조심, 조심. 자, 마지막 계단. 이제 없어, 계단. 됐어, 됐어.
엄마야.
아이고.
어디야?
내가 잡아줄게. 나만 잡고. 하나씩 올라가, 하나씩 올라가.
뭐 숨바꼭질을 하간?
하나씩 올라가. 무릎도 아프면서 하나씩 올라가. 엄마는 요즘에 아들 말고 무슨 낙으로 살아?
어, 어, 어. 골프 낙으로 삽니다.
골프 낙으로 살아?
네.
아, 골프 누가 알려줬어요?
아들이 가르쳐줬나?
아들이 알려줬어?
어, 어, 어,
어? 그래서 아들이 엄마 올해 생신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어. 글쎄, 아직 모르는데.
예. 뭘 아직 멀어. 내일 모레인데. 아직 눈은 감고 있어. 이제 눈을 떠주세요.
우와! 우와!
뭐가 와야 이거 뭐라고 써져 있어?
이야!
남영자 퍼팅존. 남영자 여사님의 생신 선물입니다. 이게 뭐야?
야, 엄마 퍼팅장이야?
엄마만 쓰는 퍼팅장이야. 어? 어때?
최고, 최고. 화이팅!
최고야?
우리 아들, 심심풀이 연습을 해봐야지.
자,
응.
자, 한번 잘 해보셔. 남영자 여사님의 첫 번째 시타.
오, 셌나 보다. 셌다.
괜찮아, 괜찮아. 여기가 원래 오늘 첫날이라서
어.
세게 나간대. 잘 굴러가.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이건 너무 약했네.
응.
상 세 번이지?
응. 좋았어.
예, 더 약하네.
아니야.
오, 아, 이 정도면 먹지?
좋아. 그럼. 저 정도면 뭐. 자, 엄마의 7번 러닝 어프로치.
7번.
응.
7번도 또 딱이지 또.
이거는 여기서 하는 거야. 풀이지, 풀.
그렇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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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다다다다다. 그러면은
아, good shot. 어때, 엄마? 생신 축하해요.
고마워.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네, 주세요. 구독 많이 주세요.